자, 어, 어, 제가 이제 그 우리 방에다가 탕자의 비유에 관한 얘기를 써놨는데요. 에, 탕자의 비유를 이제 여러분 잘 아실 거예요. 근데 이제 한 번 더 설명을 해보겠습니다. 이 탕자라고 하는 존재는 원래 아주 부유한 집안의 아들이에요. 에, 아주 부유한 집안이죠. 그 존재 자체가 아주 그 이제 귀한 집안의 예, 그런 이제 아들입니다. 근데 아시는 대로 아버지의 유산을 나눠달라고 해가지고 이 아들이 자기 아버지 집을 떠나서 아주 허랑방탕하게 재산을 낭비하는 장면을 보게 됩니다. 그리고 난 이후에 그 많던 술 친구, 그 많던 여자들 뭐 다 떠나가고, 그리고 에, 자기가 떠나온 그 먼 이방 지역의 어느 한 집에 품꾼이 되었다 그래요. 품을 팔았다. 그래 여기서 아주 고단한 삶을 이제 살게 되는 겁니다. 굉장히 고단한. 어, 과거에 아버지 집에 그 많은 재산을 누리고 있었던 영광스러운 위치로부터 완전히 추락해서, 물론 뭐 본인이 잘못한 거지만, 에, 그래서 이제 남의 집에서 품을 파는데, 이때 너무 이제 온 동네에 기근이 들어가지고 품꾼들한테도 식량이 제대로 공급이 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래 너무 배가 고파서 보니까 자기가 그 치고 있는 돼지에게 주는 쥐엄 열매가 있는데 이거라도 좀 먹을까 해서 그거를 이제 바라보다가 이 탕자가 그때 불현듯 뭘 깨달았느냐. 내 아버지 집은 품꾼에게도 그렇게 많은 양식이 있고, 어, 모두 그렇게 그냥 <clears throat> 호사스럽게 품꾼들조차도 그렇게 살고 있는데 나는 여기서 굶주려 죽는구나. 어, 이 예전 일을 이때 기억합니다. 요 기억해낸다. 어, 그러고 십팔 절 내가 일어나 아버지께 가서 이제 아버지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 이제 회복해서 이제 돌아가는 장면. 그 다음에 그 아버지가 조금도 에, 네가 이랬니 저랬니 시시비비 논하지 않고 그대로 어, 맞아주는 그런 놀라운 장면이에요. 자, 여러분 아시지만 이 내용 우리가 죄인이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가서 구원받는 것으로 우리는 자, 이해하고 있어요. 저는 근데 오늘 어, 그렇게 표면적으로 우리가 알고 있는 것 이상의 보다 더 깊은 내용들이 있다, 이 설명드리고 싶습니다. 자, 우선 아남네시스라고 하는, 여러분 처음 아마 들어보셨을 거예요. 이제 주일나비에서는 이제 몇 번 제가 얘기를 했습니다만은 이게 헬라어예요. 그리스어예요. 이제 영어로 써보겠습니다. 아남, 아남, 네, 시스. 아남 이렇게 해서 아나가 앞에 있고 그 다음에 엠네시스 이제 이렇게 두 개로 나뉘어 있는 그런 단어예요. 근데 이제 이 아남네시스가 뭐냐? 아나, 다시 위로라는 뜻입니다. 다시 위로. 위로. 그 다음에 네시스, 네시스가 기억하다예요. 자, 그러면 요 단어는 합성하게 되면 다시 위로 기억을 끌어올리다라는 뜻이에요. 다시 위로 기억을 끌어올리다. 이 그리스어입니다. 요 아남네시스라고 하는 그리스어 단어가 탕자의 비유에 등장하진 않았어요. 이 단어는 신약에서는 어디에 나오느냐? 예수님께서 떡과 포도주를 제자들에게 베풀어 주면서 이제 내가 너희와 헤어지고 난 후에 너희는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억하라, 나를 기념하라 할 때 그 기념이 아남네시스입니다. 그러니까 실제 이 단어는 성찬식 때, 성찬식이라거나 떡과 포도주 나누면서 그 예수님 죽고 부활하신 거 우리가 기념하잖아요. 이것은 주의 몸, 이것은 주의 피, 이런 식으로. 그때 아남네시스라는 단어가 쓰였는데 그때도 이 단어는 제가 탕자의 비유를 통해서 여러분께 설명드리려고 하는 내용과 정확하게 일치하는 뜻을 갖고 있습니다. 굉장히 풍부한 의미를 갖고 있어요. 우선 단어를 들어보셨을 때도 좀 놀랍지 않아요? 다시 위로 기억을 끌어올리다? 이게 도대체 무슨 말이냐는 거예요. 기억을 우리가 하면 했지 기억을 어떻게 위로 끌어올립니까? 그런데 이게 이제 지금 참 오늘 우리가 나눠야 될 놀라운 이야기고, 우리가 어, 진리를 배운다라고 하는 것. 진리를 배운다. 하나님의 말씀은 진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진리입니다. 그러면서 우리는 그 진리를 배워야 내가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을 통해서 구원을 얻고 탕자가 다시 아들로 복귀가 되고 이제 이렇게 얘기하죠. 근데 사실 여러분, 다시 위로 기억을 끌어올리다라고 하는 이 그리스 아남네시스에 의하면 진리는 지식이나 정보를 주입해서, 즉 내가 학습하고 배워서 알 수 있는 게 아니고 자기 존재가 안에서 스스로 뭐 어떻게 기억을 기억을 해내는 거예요, 그냥. 그러면 제가 또 지금까지 여러분 살아오시는 동안 수없이 많은 진리에 속한 말들을 들었을 때 그때 우리에게 어떤 일이 벌어져야 되느냐, 정, 정상적 진리를 들었다면 우리는 내가 여기 있을 존재가 아닌데 라고 하는 단지 과거를 그냥 기억해내는, 예를 들면 어 우리 집은 어디 어디 주소 몇 번지 어디에 동네에 살아, 이런 기억 정보 이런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내가 누구다, 내가 누구다. 나는 어떤 존재다. 요걸 기억해내는 거예요. 진리를 들었을 때 사람이 기억해낼, 사람이 뭔가 기억해내는 건데, 그러니까 배우는 게 아니에요, 진리는. 그거는 주입돼가지고 막 이렇게 쓰고 암송하고 외우고 막 이렇게 해가지고 얻어지는 게 아니고, 어느 순간 이 존재가 내가 그, 그, 내가 그 누군데? 라고 하는 자기 존재, 즉 자기 인식을 깨우치게 돼요. 자, 탕자의 비유에 비춰서 우리가 한번 생각을 해보면, 그는 자기가 그 자기 아버지의 유산, 더군다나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유산을 나눠달라고 하니까 이게 얼마나 호로자식입니까? 아버지가 살아있는데 유산? 사람이 죽어야 유산을 나누죠. 근데 유산 나눠달라고 당당하게 그거를 떼가지고 내려옵니다. 자, 이때부터 그리스의 대부인, 그리스 문화의 거의 대부라고 할 수 있는 플라톤은 뭐라고 얘기하냐. 인간은 원래 가장 높은 영광스러운 존재였는데, 일종의 이제 신성에 속한 그런 존재였는데 영혼을 갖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그걸 신성이라고 보는 겁니다. 근데 그 영혼이 육체를 입고 아득히 낮은 데로 떨어집니다. 아득히 낮은 데로. 어느 날 정신을 딱 차리고 보니까 자기가 육체라고 하는 작은 아기의 육체, 이 육체도 잘 기능하지도 못하고 다른 사람에게 의존해야 되는 그런 아주 연약한 육체에 떨어져 있는데, 기억은 여전히 높은 하늘의 신성한 영광의 기억을 담고 있어요. 그런데 아이의 육체가 말은 할 줄 아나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울부짖겠죠? 막 우는 거예요. 에, 이게 그리스 철학이 이데아라고 하는 걸 통해서 하늘과 땅의 관계를 설명한 내용이에요. 이게 이데아란 원형이란 뜻이죠. 원형. 이 원형의 세계에서 인간이 아득히 먼 이 낮은 곳으로 예수님만 오신 게 아니라 우리 모두가 사실은 그렇게 떨어졌다는 겁니다. 그래가지고 이 낮은 곳에 내려와서 어떻게 됐어요? 탕자처럼. 돼지 쥐엄 열매, 돼지 마구간에 떨어진 거랑 마찬가지로 돼지가 먹고 있는 그 쥐엄 열매로도 먹으려고 거기 떨어져가지고 나날이 경쟁하고 사는 거예요. 그래봐야 돼지 쥐엄 열매입니다. 그런데 우리가 아, 저 종은 열심히 일해갖고 돼지 쥐엄 열매를 세상에 다섯 줌을 가져갔는데 나는 지금 두 줌밖에 못 갖고 왔어 그러면서 막 그 돼지 쥐엄 열매 서로 먹으려고 막 싸우고 있는 그런 형국으로 살고 있다. 그런데 어느 날 진리를 들었다 이겁니다. 진리.
어딘가에 누군가에 의해서, 어느 나비에 의해서, 예언자에 의해서, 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시는 분의 말씀에 의해서 우리가 어느 날 말씀을 들었다는 거예요. 복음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게 뭐예요? 내 존재가 다시 누구, 내가 누구였더라 하는 것을 기억나게 하는, 즉 아남네시스를 일으키는, 기억을 위로 솟구치게 하는, 어? 하고 깨닫게 하는 그 무언가가 내 안에 들어왔다. 그때 깨달은 건 뭐냐? 내가 그렇게 난리를 치면서 지금 보따리 보따리 치마폭에다가 싸고 있는 이 돼지 쥐엄 열매가 이게 내가 지금 이거 먹고 있을 사람이 아니다. 나는 누구냐? 이걸 깨달았다는 거예요. 이걸 기억하게, 기억했다. 즉 기억 상실이고 기억 망각이었던 존재가 기억을 깨달았다. 뭔가 희미하게 기억이 돌아온다. 이게 존재의 회복이에요. 존재의 회복. 사실상 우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였다. 이 얘기가 뭐예요? 모두가 신의 자식들이다. 즉 신들이었다. 우리는 모두 영혼을 가진 저 높은 천상계에서 하나님과 영광을 누리던 존재였다. 예수님이 뭐라고 얘기하셨냐면 그분은 정확히 우리의 모본입니다. 모범. 즉 워너비인 동시에 그분은 롤모델이자 우리의 원형이에요. 예수 그리스도는 뭐다? 나의 원형이다. 나의 믿음의 주 온전케 하시느니. 그렇다면 예수 그리스도의 여정을 보면 우리 여정과 똑같아야 되는 거예요. 그는 높은 곳에 계셨다. 내려오셨습니다. 그리고 우리에게 뭘 깨우쳐 주느냐? 너희가 모두 하나님의 자녀다. 너희가 모두 하나님의 자녀다. 나 죽고 나 믿어야 하나님의 자녀다. 이런 말씀 하지 않았어요. 물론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라는 얘기는 있지만 그 세상 죄라는 건 뭡니까? 내가 하나님의 자녀인 줄도 모르고 내가 영적 존재인 것도 모르고 오직 돼지 쥐엄 열매만 추구해서 배고파 미치겠어 막 네 거 더 뺏고 뭐 입속에 있는 것도 뺏고 네 것도 뺏고 내 것도 뺏고 막 해가면서 아귀다툼하고 있는 이 슬픈 이 지상에서 그가 오셔서 그 어울리지도 않는 그 가장 우아하고 그 신성하신 분이 오셔서 너희는 하나님의 자녀들이다. 그 얘기 했다는 거죠. 너희는 모두 나와 같다. 너희가 깨우치기만 하면 나보다 더 큰 일도 할 것이다. 내가 이 무지한 이 무지 속에 갇히고 망각 가운데 갇혀서 자기들이 하나님인 줄도 모르고 신적 존재들인 줄도 모르고 물질에만 갇혀서 막 싸우고 죽고 하는 울고 불고 질병과 고초에 빠져있는 이 존재들을 볼 때 예수님의 마음이 내 마음이 타들어간다. 내가 던질 불이 이미 이 땅에 붙었으면 내가 무엇을 더 바라리요 그랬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뭘 깨달으셨느냐. 내가 하늘의 밀알이 돼서 이들의 이 자기들이 신적 존재, 영적 존재인 것을 여전히 깨닫지도 못한 채 너희는 모두 하나님의 자녀야. 나는 아브라함이 나기 전부터 이미 있었던 존재야. 라는 이야기를 했더니 야, 신성모독이다 이러고 우리를 기억이 떠올리게 할 아남네시스 시켜줄 바로 그분을 잡아 죽였대. 그분이 그냥 그 죽음 가운데로 들어가서 그의 죽음을 통해서 우리 안에 신성이 진실로 폭발적으로 기억나게 할 바로 그 역사. 그런 차원에서 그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라는 의미예요. 만약에 예수, 예수, 예수 이겼네, 뭐 예수 보혈, 뭐 찬송을 막 하더라도 우리가 내가 영적 존재라고 하는 진정한 자기 안에 진리가 깨우쳐지지 않는다면, 나 예수 믿어. 내가 예수님을 세상에 삼십 년을 믿었어, 사십 년을 믿었어가 무슨 소용이 있어요? 예수님이라고 하는, 예수님 믿는다고 하는 교회라고 하는 마구간 안에서, 그 마구간 안에서 또 주염, 나, 돼지 주염 열매 나눠 먹는 꼴밖에 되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거기서 서로 더 내가 은혜 받았어, 내가 또 은사가 있어, 내가 더 축복받았어 이래가면서 거기서 또 경쟁을 일으켜서 이전에 제가 말씀드린 대로 베데스다 시스템, 그 베데스다 연못에 천사가 한번 내려와가지고 물을 동하게 하면은 막 서로 거기 들어가려고 막 경쟁한다 그랬잖아요. 돼지 쥐엄 열매 시스템하고 똑같은 형태가 고-, 돌아가게 돼 있습니다. 그러나 진리가 내 안에 상기되고 기억이 나는 순간 사람이 멈칫하는 거예요. 그의 삶을 막 이렇게 미친 듯이 막 돌아가고 있다가 깨닫는 거예요. 갑자기. 사람마다 어, 차이가 있고 그 기억이 떠오르게 된다라고 하는 것에 어떤 뭐 여러 그 층위가 좀 있겠지만은 중요한 거는 진리를 우리가 깨닫는다고 할 때 이것은 존재의 회복이고 잃어버린 기억이 되살아나는 것이에요. 그 기억을 위로 끌어올려서 기억나게 하는 거. 아남네시스. 아나, 위로 끌어올리다. 기억하다. 네시스가 그거죠. 다시 위로 기억을 끌어올리다. 즉 우리의 의식의 표면 위로 내 존재, 내가 누구냐. 나는 영을 입은, 아니 육을 입은 영이다. 내가 육체의 경험을 하고 인간의 경험을 한 바로 그 신적 존재로서 내 영혼이 탁 빛을 비추게 되는 것. 그러니까 탕자가 어떻게 합니까? 내 아버지 집에는 굶주려 죽는 종이 하나도 없고, 즉 천상에 하나님과 함께 있었던 그 영광의 무궁한 아름다운 장면을 탕자가 기억해내요. 그래서 뭐라고 하느냐? 내가 아버지께 죄를 지었으나, 즉 이 땅으로 내려와서 자기가 누군지도 모르고 마구잡이로 산 거예요. 하늘, 하나님으로부터 얻었던 인간이 받은 그 수없이 많은 놀라운 빛나는 자원들. 예를 들면 내게 주신 건강, 나에게 있는 재능, 나의 시간, 나의 목숨, 이 모든 것들이 하늘에서 다 우리가 어마어마한 어떤 받아가지고 온 거거든요.
이것을 탕자가 마구 낭비했다는 겁니다. 마구. 자기 맘대로. 기억의 단절 때문에 그래요. 기억의 망각. 그러면 이 기억의 망각을 도대체 어떻게 해야만 되살릴 수가 있느냐. 그래서 예, 이걸 무지라고 하는 겁니다. 무지. 예, 무지. 이 무지라고 하는 거는 우리가 뭐 대학 교육을, 고등교육을 제대로 받지 못했다거나 뭐 영어를 잘 모르다 이런 차원이 얘기를 하는 게 아니라 이 무지란 내가 누구냐, 즉 존재의 망각을 가지고 우리가 무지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인간이 존재로 살지 못하고 소유에만 미쳐서 사는 것, 이것이 무지의 삶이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 기독교는 복음을 어떻게 전파해 주느냐? 하나님의 나라가 가까이 왔다. 즉 하나님의 나라란 여기 있고 저기 있고 하는 것이 아니라 어디 있다? 너희 안에 있다. 내 안에 이미 있는 거예요. 내 안에 이미 있는 걸 내가 그렇게 바깥에서 찾아다닌 거예요. 여기 있나? 저기 있나? 나를 돌봐줄 혹은 나를 인도해줄 대단한 누군가가 저기 있을까? 여기 있을까? 내 인생을 구원해줄 멋있는 남자는 여기 있을까? 혹시 나를 더, 도와줄 여자는 여기 있을까? 막 밖으로 찾아다니는 거예요. 그런데 진리를 발견한 사람은 나를 갑자기 깨닫게 됩니다. 나. 내가 나로서 완전한, 바로 그것을 뭐라고 얘기합니까? 이것이 바로 I am이에요. I am that I am. 모세가 만난 신의 이름이 I am이었어요. 예흐에, 아쉐르, 예흐에. 히브리어로는 그렇습니다. 나는 나다. 나는 나다의 신이에요. 사도 바울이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난 다음에 뭐라고 얘기했냐? 나의 나됨은 하나님의 은혜라 그랬어요. 나를 찾은 거예요. 나. 내가 누구지? 하는 걸 깨달은 거예요. 지금도 예수를 만났다고는 하나, 예수 믿는다고 하지만 내가 누구다라고 하는 걸 깨닫지 못해가지고 우리가 계속 방황합니다. 갈등하고. 어, 어떻게 살아야 되지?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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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유적으로 삶을 사는 거죠. 뭐, 돈이 더 있었으면 좋겠다. 뭐, 뭐, 사랑하는 사람 만났으면 좋겠다. 물론 이런 것도 다 있어야 됩니다만, 존재가 회복이 되지 않으면 이게 소유가 다 뭐가 돼요? 돼지 쥐엄 열매 됩니다. 그래봐야 돼지 쥐엄 열매예요. 그런 거 먹고는 기억을 되찾아서 자신의 영광의 자리로 돌아가지 못해요. 왜? 위로 기억을 떠올려주게 할 만한 아남네시스가 빛을 비추지 못하기 때문에 인식 자체가 어둡게 돼 있어요. 탁한 물질계에 갇혀서 그 영혼이 아기 몸일 때 막 울었던 것 같은 그 고통이 여전히 인간 속에 있는 거예요. 이거를 심리학에서 내면 아이라고도 얘기해요. 내면 아이. 이너 차일드. 이 내면 아이가 계속적으로 자기의 존재를 깨닫지 못해서 막 울부짖는다는 거예요. 자, 여러분 여기까지 자, 잘 설명이 혹시 됐는지 모르겠는데 이해가 되시면 동그라미 좀 부탁드릴게요. 자, 여기까지 이해되시나요? 동그라미.
네. 또 우리 다른 분들은 네네. 음. 네. 아남네시스, 아남네시스. 자, 그러면 이제 한번 어, 마무리를 해볼게요. 어, 진리를 배운다는 것이 뭔가 내가 어떤 잘 모르는 것을 새롭게 습득한다라고 하는 개념도 있겠지만, 다시 말씀드리면 나는 누구냐. I am. I am은요, 이 주어하고 비동사만 있는 거거든요. 영어로 보면 주어와 비동사. 근데 이 비동사가 뭐냐면 존재를 뜻해요. 존재. 그럼 원래 I am 뭐 이 뒤에 I am a doctor, 뭐 I am a rich, 뭐 이렇게 뭐 이렇게 딱 doctor 뭐 이런 식으로 어떤 상태가 붙어야 되잖아요. 근데 이게 없어요. 이 뒤에 그냥 I am이에요. 그러니까 놀라운 게 뭐냐면 I am who I am. 나는 나다야. 그러니까 나는 그냥 나일 뿐이라는 거예요. 여기에 뭐가 안 들어가요. 나는 배고프다. 나는 배부르다. 나는 아름답다. 나는 아름답지 않다. 뭐 혹은 나는 춥다, 덥다. 이렇게. 그러면 이 I am이 이 뒤에 있는 것으로 인해서 수식을 받잖아요. 이 I am의 성질이 이 뒤에 이 수식, 이, 이, 이것 때문에 어떻게 되죠? 성질이 변화되겠죠. I am은 추운 I am이 되거나 더운 I am이 되거나 예쁜 I am, 못생긴 I am이 돼요. 그러면 이 비동사 자체가 의미가 이 뒤에 것으로 인해서 계속적으로 변화가 되는 거예요. 그런데 놀랍게도 하나님이 모세 앞에 나타나셨을 때 어떻게 나타나셨느냐? 그냥 I am that I am. 나는 나. 그렇기 때문에 어떤 이런 조건들, 이런 컨디션, 이런 소유 차원에 의해서 I am이 규정되지 않는다. 변화되지 않는다. 그래서 이게 이 I am을 가지고 우리가 존재라고 얘기하는 거거든요. 지금 마찬가지로 우리가 어, 내가 구원받는다, 내가 죄로부터 어, 구원을, 구원이 되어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다는 사실에 대해서 우리가 어떤 식으로 인식하냐면, 내가 이 소유의 문제가 해결이 되지도 않았는데 내가 무슨 하나님의 자녀라는 것들이 다 무슨 소용이 있냐. 그리, 뭐 이게 물질적인 이 땅에서 사는 동안에는 우리에게 어쩔 수 없는 그런 딜레마기도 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우선은 내가 누구냐라고 하는 I am을 깨닫지 못한다면 이 소유라고 하는 것이 너무나 무가치하게 된다는 거예요. 이게 진리예요. 그리스인들이, 아, 그리스인들이 아남네시스라는 단어를 통해서 또 진리라고 하는 단어가 있어요. 이거를 알레데이아라고 하는데요. 알레데이아. 여기 레데이아하고 알과 알레데이아의 알과 레데이아 이렇게 있는데 이 레데가 뭐냐면 이거 들어보신 분 아시죠? 레데가 뭐냐? 어, 강이에요. 영, 사람의 영혼이 어, 죽어서 이렇게 큰 평, 평야를, 평원을 이렇게 걸어간다고 해요. 이게 그리스인들의 어떤 신화적인 얘기인데 이 강을 이 큰 평화를 이렇게 평원을 이렇게 걸어가려다 보면 목이 너무 마른 거예요. 여기가 너무너무 뜨겁대요. 이 평, 이 평원이. 그 여기 물줄기가 하나 이렇게 가로질러 흘러가고 있는데 이게 레테라고 하는 강입니다. 근데 이 레테의 강물을 마시면 모든 기억을 다 잊어버린다는 거예요, 영혼이. 근데 이 물을 마시지 않고 지나갈 방법이 없는 거예요. 그래서 영혼이 사후에 지나가다가 이 레테의 강물을 마십니다. 결국엔 마셔요. 그리고 다시 이 세상으로 들어오게 되면 자기가 누구였는지를 다 망각하고 들어오게 된다, 이 얘기예요. 그래서 알레데이의 이 알자는 뭐냐면 부정접두사거든요. not란 뜻이에요. 그러니까 레테, 즉 망각하지 않는다라는 뜻이 진리예요. 망각하지 않는다. 즉 기억을 되찾는다. 그럼 아남네시스하고도 지금 같은 일맥하는 거잖아요. 진리라고 하는 단어에도 지금 알레데이아가 있어요. 그러니까 기억을 되살리다. 즉 레테의 강에서 마셨던 그 물을 먹었지만 기억을 그럼에도 놀랍게도 일깨운다. 깨워진다. 아남네시스는 기억을 위로 끌어올린다. 그러면 이게 다 지금 이 그리스어가 이게 도, 참 놀라운 게 왜 우리에게 자꾸만 무언가를 기억하라고 얘기하냐고요. 뭘 기억하라는 걸까요? 뭘 기억해? 내가 누군지를 기억해야 내 존재가 원래 그 아버지와 영광 가운데 있었던 그 존재인 것을 내가 진짜로 기억을 해야 그걸 주장할 거 아닙니까? 권리를. 그래야 돌아갈 거 아니에요. 근데 내가 기억을 아직 완전히 진짜 존재로서 기억을 깨우치지도 못했는데 기억한 것처럼 될까요? 누가 다시 속이면 아 그래, 쥐엄 열매라도 돼지 쥐엄 열매라도 챙겨야지 내가 진짜 지금 기억난 척 하고 있을 때가 아니지. 마음이 급해가지고 하늘의 천상에 있는 그런 놀라운 것들이 다 내게로 속했다라는, 아무리 예수님이 그걸 허락해주고 너희는 뭐 부유하다, 뭐 나에게 있는 것이 모두 너의 것이다, 네가 믿고 구한 것은 받은 줄로 믿으라 이렇게 얘기를 해도 내가 내 존재가 아나나시스 돼 있지 않고 알레데이아가 안 돼 있는데 그거는 너무 멀게 느껴지는 거예요. 아, 그거 참 좋은 말씀이시군요. 이렇게 하지만 현실적으로 내가 기억나는 건 그게, 그게 기억이 나질 않아, 내 존재가. 그러니까 내가 지금 내 눈에 보이는 게 뭐예요? 돼지 쥐엄 열매. 이거를, 아우, 저 옆집 순이가 더 가져갈, 빨리 내가 챙겨야 되겠다. 그 거기에 다시 빠져 들어가는 거예요. 물질계로 다시 빠져 들어가는 거예요. 아, 우리의 삶에 비슷한 여정들을 내가 자꾸 반복하는 것, 즉 카발, 자꾸 어떤 것을 반복하는 것은 이 아남네시스, 기억이 위로 떠올려져서 존재가 진짜 탁, 어머, 지금 <laughs> 출생의 비밀 있어가지고 우리가 이건희 회장의 뭐, 어? 잃어버린 딸이다, 잃어버린 아들이다 그러면 우리 여기 가만히 있겠습니까? 그 사람들도 뭐 찾아다닐지도 모르겠지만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천사를 보내서 찾아다니잖아요. 성령으로 우리를 계속 기억나게 하려고 애쓰시고 계시잖아요. 근데 <laughs> 내가 거기에 대해서 아무 관심이 없고 나는 그냥 오늘 쥐엄, 돼, 돼지 쥐엄 열매만 좀 확보하면 저는 이것으로 뭐 만족합니다, 주님. 이렇게 살아간다면 이 존재의 비극 아니겠어요? 존재의 비극. 소위 이 참 하늘에서 볼 땐 진짜 말 같지도 않은 저런 거에 빠져가지고, 어? 길고양이가 먹는 사료 같은 거를 막 먹으려고 우리가 그렇게 산다고 생각한다면, 어, 길에서 사는 애들이 아무리 좋아도 사람이 개를 걷어다가 먹이고 입히고 하는 것만 합니까? 동물도 그러는데 사람이 그게 그냥 나를 동정해서 하나님이 나를 아유 불쌍한 거 딱한 거 그대로 뒀으면 지옥에 갈 것을, 이런 차원의 존재가 아니에요. 그렇게 뭐 하, 불쌍해서 건져줬다 교회에서 자꾸 그렇게 얘기하지만 사실 에, 어떤 그리스어를 기반으로 한 성서의 연구를 해보면 우리는 예수님도 어, 너희는 이제부터 나와 형제라 하리라, 친구라 하리라 할 정도면 그분은 본래 우리가 가지고 있던 영광스러운 그 지위에 대해서 축소하거나 폄하하지 않고 있음을 알게 됩니다. 그냥 동등하다는 거예요. 동등해. 나는 너의 맏형이고 너는 나의 형제야. 그러니까 우리 아버지의 영광 가운데서 나는 좀 먼저 태어났을 뿐이지 너하고 내가 등급 차이가 없다. 이런 차이로 얘기를 한다니까요. 그게 요한복음의 놀라운 장면인데 왜 이런 이야기들이 에, 이런 이야기가 어디서 근거할 수 있느냐. 바로 이렇게 아남네시스라든가 진리가 알레데이아라든가 이렇게 잃어버린 기억을 되찾는 것. 탕자가 돌아간다는 것은 단지 내가 하나님의 마음을 아프게 해가지고 어디 가서 개고생하는데 뭐 갑자기 아, 그냥 돌아가서 한번 빌어볼까? 이런 차원의 얘기가 아니다 이겁니다.
그런 차원으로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내가 계속 내 스스로 내 마음에 하나님 앞에 계속 구걸하게 되고 구실거리게 되고 그러고도 그냥 속이 터져요. 저분이 언, 뭐가 또 나한테 마음에 안 들어가지고 또 내 기도를 기각을 해버리고 그냥 침묵하고 계실까 막. 이게 늘 하나님과 불편한 거예요. 근데 왜 그러느냐? 내 존재의 온전한 회복과 기억이 일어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우리가 계속적으로 걸려 넘어지고 또 걸려 넘어지고 자기가 가지고 있는 권한을 쓰지도 못하고 그 권한을 쓸 때도 당당하게 쓰지는 못해. 나사렛 예수 이름으로 일어나라! 혹은 뭐 어? 축복이 와라 하면서도 조금 이렇게 살짝 자신이 없고, 이게 왜 그럴까요? 다 이 존재의 기억을 제대로 일으키지 못하기 때문에 그렇다. 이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자, 이 말씀 여기까지 할게요.